안녕하세요, 유유토이입니다. 오늘은 명탐정피카츄 영화스페셜팩 한 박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보시면은 피카츄, 모자 쓰고 있는 피카츄, 뭐 잉어킹, 개굴닌자, 뮤츠, 리자몽, 뭐 이상해씨, 뭐 푸린 음, 그려져 있고요. 총 이십사 종? 일단 한 팩에 다섯 장, 한 박스에 이십 팩 들어있고 총 백 장 나오겠네요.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축축축. 아, 얘네는 시리즈 넘버가 에스엠피 투로 들어갑니다. 피 투. 음. 오, 피카츄 머리가 없어졌어. 자, 그러면은 바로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푸린, 네루미, 이상해씨, 뮤츠, 오, 리자몽 지엑스. 이야, 리얼하게 생겼죠 얘는? <laughs> 알알 카드. 간지 작살이네요 얘는. 푸린, 마임맨, 고라파덕, 좀 나간 것 같죠? 정신이? <laughs> 그리고 명탐정피카츄, 모자 쓰고 있는 피카츄입니다. 그리고 고라파덕 미러카드, 고라파덕 블루, 어우, 표정 심상치 않아요? 윈디, 개굴닌자, 피카츄, 오, 미러카드입니다. 뭐야 이거? 패스. 윈디, 이상해씨, 네루미, 메타몽, 젤리같이 생긴 메타몽, 자, 리자몽 일반 미러카드, 블루, 괴력몬, 파이리, 리자몽, 메타몽 미러카드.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얘는 블루, 파이리, 이상해씨, 개굴닌자, 블루 미러카드. 자마슈, 마임맨, 잉어킹, 메타몽, 이상해씨 미러카드, 게을킹. 무지막지하게 생겼네요 얘는. <laughs> 괴력몬, 자마슈, 로파파. 뭐 길리 슈트인가요 이거는? <laughs> 괴력몬 미러카드, 고라파덕, 이상해씨, 윈디, 로파파, 이상해씨 미러카드, 마임맨, 고라파덕, 네루미, 메타몽, 파이리, 슉, 어? 슉. 고라파덕, 게을킹, 이상해씨, 뮤츠, 잉어킹 미러카드, 블루, 이상해씨, 잉어킹, 명탐정피카츄, 윈디 미러카드, 파이리, 자마슈, 푸린, 뮤츠, 고라파덕 미러카드. 한 팩에 미러카드가 하나씩은 무조건 들어가 있나봐요 얘는. 괴력몬, 파이리, 자마슈, 개굴닌자, 블루 미러카드, 음? 잉어킹, 네루미, 블루, 명탐정피카츄, 네루미, 광고, 푸린, 고라파덕, 윈디, 리자몽, 개굴닌자 지엑스. 음. 특성에 신출 귀물 적혀 있고요. 광고, 이상해씨, 게을킹, 블루, 리자몽, 개굴닌자 미러카드. 슉. 마지막 고라파덕, 윈디, 이상해씨, 명탐정피카츄 미러카드. 광고, 고라파덕, 괴력몬, 마임맨, 메타몽, 뮤츠 미러카드. 광고, 잉어킹, 블루, 게을킹, 로파파, 로파파 미러카드. 광고 끝!
음, 지엑스 카드는 두 장 나왔네요. 개굴닌자 지엑스, 리자몽 지엑스.